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두 살 아이가 치료를 받지 못해 숨진 사건과 관련해 정부가 전북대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를 지정 취소했습니다.
아시아 축구연맹이 전주월드컵 경기장 잔디 보수가 안 되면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다른 곳에서 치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쌀값 폭락에 항의하는 농민들이 도청 앞에 벼를 쌓아놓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북현대가 5년 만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랐지만 경기가 전주에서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아 축구연맹이 전주월드컵 경기장의 잔디 상태를 문제 삼아 장소를 바꿀 수 있다고 경고한 겁니다. 이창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이 서울을 물리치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오르자 아시아 축구연맹은 지체 없이 구단 측에 전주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 문제를 지적해왔습니다. 10월 31일까지 경기장의 잔디 질이 개선되지 않으면 승인된 해당 경기장 사용을 철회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 1차전이 열리는 다음 달 19일까지는 아직 한 달가량이 남았고 K리그 남은 두 경기를 감안하면 2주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전주시설관리공단은 심각한 잔디 상황을 감안해 일단 긴급 보수에 들어갔습니다.
활착이 되는 데는 2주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리고 K리그 두 게임 남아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염려 안 하셔도 되고.
현재 시작된 보수공사를 통해 전체 그라운드 면적의 4분의 1인 2,000제곱미터의 잔디가 교체됩니다. 또 시즌이 끝나는 대로 내년 U20 월드컵에 맞춰 20억 원을 투입해 경기장 잔디를 전면 교체할 계획입니다.
다음 달 19일 ACL 결승 1차전을 치르기까지 모든 만반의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팬들 여러분께서는 저희 홈구장 오시는 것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전주 성이라고 불리며 프로축구 최고의 흥행 도시이자 메카로 떠오른 전주 월드컵 경기장. 그간 예산이 없어 매번 그라운드 교체 시기를 놓친 전주시가 잇따른 국제대회를 앞두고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는 쌀값에 농민들이 수확한 벼를 도청 앞에 쌓아놓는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장 격리와 밥쌀 수입 중단이라는 농민 요구에 정부는 일부 추가 수매 이외에 다른 대책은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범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민들이 도청 앞에 벼 포대들을 쌓아 올립니다. 최근 정부가 내놓은 쌀 수매 정책이 쌀값 하락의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다며 항의의 표시로 벼 야적에 나선 것입니다.
정부는 수확기 쌀값 대책으로 100만 톤 수매 계획 마련하라!
농민들은 정부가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만큼 쌀 수매량을 대폭 늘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올해 예상 수확량이 420만 톤인데 420만 톤 생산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쌀값이 폭락할 정도까지 그 정도로 풍년은 아닙니다, 지금.
매년 40만 톤 이상 외국 쌀을 수입하면서 쌀 시장의 가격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정부 재고미가 시장으로 유입될 우려가 있다며 대북 지원 등을 통해 시장 격리를 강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올해 초과 공급될 20만 톤 추가 수매 외에 다른 대책에는 소극적입니다.
지금 11월에 실생산량이 나오면 그거 대상으로 추가 매입을 다시 할 거고요. 가격이 오른다, 가격이 급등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생기지 않는 한은.
농민들은 오는 25일 정읍과 완주 등을 시작으로 도내 9개 시군에서 쌀 적재 시위를 차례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전라북도가 시설물 내진 보강과 신속한 대응 체계 등을 담은 지진방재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라북도는 2020년까지 민방위 경보시설과 읍면동의 마을방송시설을 현재보다 2배로 늘리고 지진 발생 시 도 재난상황실에서 직접 경보와 안내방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2020년까지 내진 설계율을 공공시설물은 70%, 학교시설은 23% 이상 확대하고 지진 대피시설도 500곳 이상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새만금에 서식하는 국제적 멸종위기종 저어새 보호 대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새만금 지방환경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환경개발청은 적극적인 보호 대책을 수립하지 않고 있으며
군산 생태환경시민연대회의 등 도내외 10개 시민사회단체들은 야생생물보호법과 생물 다양성 협약에 따라 정부가 새만금 저어새 보호 대책을 서둘러 마련하고 산업단지 3공군의 원형 갯벌을 보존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현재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파악하고 있는 상태로는 환경부도 환경부가 이제 와서 조사를 해보니 잠시 들른 장소다는데 이 엄토리 환경영향 평가서로 만들어진 계획은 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또 매립이 불가피하다면 공사 전에 대체 서식지를 확보해야 하며 보호 대책 없이 공사를 강행할 경우 강력하게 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책임은 환경부가 전적으로 져야 되고.
두 살배기 환자 사망 사건으로 책임론이 대두된 전북대병원이 결국 권역응급의료센터 지정을 취소당했습니다. 복지부는 당시 전북대병원의 조치에 문제가 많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지난달 30일 전주에서 교통사고를 당한 김모 군은 전북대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제때 수술을 받지 못해 끝내 숨졌습니다. 전북대병원이 당시 제대로 조치했는지를 조사해온 보건복지부는 중앙응급의료위원회를 열고 전북대병원의 권역응급의료센터 지정 취소를 의결했습니다.
중증 외상 소아 환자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 권역응급의료센터인 전북대병원의 지정을 취소키로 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당시 김군의 진료를 전북대병원이 끝까지 책임져야 했지만 정형외과 전문의를 호출하지 않는 등 진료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타 병원으로의 전원을 문의하는 과정에서도 설명이 부족해 환자 이송이 지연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수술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전북대병원의 항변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6개월 동안 개선 노력을 거치면 권역응급의료센터 재지정을 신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북대병원은 책임을 통감하면서도 복지부의 결정에 당혹스러운 분위기입니다.
병원 전체적인 분위기도 실제로 이렇게 취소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 의료 공백을 메울 만한 다른 병원이 없다는 부분이 가장 아쉽고.
전북대병원은 권역응급의료센터 수준의 응급의료 지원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전북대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 취소가 지역에 가져올 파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도민을 위한 의료 서비스는 물론 응급의료체계 전반의 공백도 우려됩니다. 이어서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권역응급의료센터는 중증 응급 환자를 위한 전문적인 시설입니다. 5명 이상의 응급의학 전문의와 수술이 가능한 각과 전문의가 24시간 근무하고 응급 전용 중환자실과 수술실, 격리 병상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내 응급 환자들은 그동안 증상에 따라 지역 응급의료기관에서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중증일 경우 도내의 유일한 전북대 권역응급의료센터로 이송돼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지난해 전북대병원 응급실 환자 3만 1,000여 명 가운데 3분의 1인 9,500여 명이 타병원에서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진과 같은 재해가 발생할 때 재난의료지원팀을 꾸리는 재난거점병원도 권역응급의료센터가 담당합니다. 이는 응급의료법에 명시돼 있어 도내에서는 전북대병원만이 이를 수행해왔지만 이번 지정 취소로 법적 근거나 의무가 사라졌습니다.
기관이 없어진다면 도민들에게 응급환자 진료에 대한 차질이 있을까 봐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당장 전북대병원 말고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점도 큰 문제입니다. 원광대병원이 지난해 권역응급외상센터에 선정됐지만 시설은 내년 말쯤 완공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취소가 돼버리면 나머지 전북 도민 전체가 다 피해를 입어야 하는데 취소라는 거는 좀 과하지 않냐.
권역응급의료센터의 소임을 다하지 못한 전북대병원. 여기에 정부의 지정 취소라는 중징계가 더해져 도민들의 피해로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가 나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새누리당 전북도당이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의 공사화 논란은 불필요하고 중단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운천 도당위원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기금본부의 내년 2월 전주 이전은 법적인 절차에 의거해 추진되는 사안이라며 이제는 현지 금융인프라 구축에 매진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2014년 개원한 무주 태권도 진흥재단이 근무 여건이 열악해 퇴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회 강영수 의원에 따르면 지난 2년여 동안 태권도 진흥재단에서 채용한 인원이 30명인데 비해 퇴직한 인원은 6명이 많은 36명이나 됩니다. 이는 국립재단인 태권도 진흥재단의 보수 수준이 낮고 정주 여건마저 미비한 게 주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요즘 생활의 일부가 된 택배 이면에는 택배기사들의 열악한 처우가 있습니다. 한 택배 대리점주가 기사들에게 카톡 답변을 안 하면 계약을 해지하겠다고 하는 등 갑질을 일삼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의 한 택배 대리점주가 지난달 택배기사들에게 보낸 메시지입니다. 신규 택배 물량을 받아오는 집화 실적에 따라 수수료 등을 조정하겠다고 한 뒤 동의하는 답장을 보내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하겠으며 그만두면 다른 대리점 재입사는 불가능하다고 보냈습니다. 실제 답장을 보내지 않았다가 언쟁 끝에 계약을 해지한 기사도 있습니다.
답장 안 보냈다고 계약을 해지한다는 거는 어디 가서 이렇게까지는 안 한다고.
대리점주 부인인 사무직원 월급을 기사들이 분담해 지급하게 하고 택배물 영업 할당을 채우지 못하면 택배기사들의 물량을 강제로 줄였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결국 대리점주의 갑질을 이기지 못한 택배기사 6명이 퇴사했습니다.
진짜 처자식 먹이 살리려고요. 이렇게 참고 이렇게 견디고 일을 했는데 우리가 진짜 너무 우리를 노예 취급한 것 같아서.
이에 대해 점주는 대리점 영업이 어려워져 합의하에 직원 운영비를 분담했고 계약도 기사가 원해 해지했다는 입장입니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한 달 생활하기가 저도 어렵더라고요. 말 그대로 저도 개인 사업주이기 때문에 세금 내고 뭐 해버리면 없는 거예요, 이게 생활비가.
문제가 불거지자 택배회사 본사는 진상 파악을 거쳐 바로잡겠다고 밝혔지만 열악한 대리점 쥐어짜기나 택배기사 처우 문제는 개인 사업자란 이유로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올 연말 전주에서는 제야의 종소리를 듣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전주시는 풍남문 종각 기둥 비틀림 현상으로 무게 2톤의 완산종을 내려놓는 분리 작업을 완료했지만 완전 보수에는 최소 1년 이상이 걸려 올 연말 타종 행사는 생략한다고 밝혔습니다. 풍남문에 위치한 완산종은 1977년 시민 성금으로 제작돼 완산 칠봉 중턱에 있었으나 1980년에 풍남문 종각으로 옮겨졌습니다. 전주 전통 음식을 소개하고 즐기는 2016 전주 비빔밥 축제가 전주는 맛있다를 주제로 어제부터 사흘간 전통문화전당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통문화전당 현장에서는 200여 가지의 향토 음식을 즐길 수 있으며 900여 명의 전문 요리사와 학생이 참여하는 요리 경연대회가 열리고 비빔밥의 유래를 소개하는 특별전도 마련됐습니다. 또 시민들이 대거 참여하는 대형 퍼포먼스인 전주 33동 비빔밥 만들기 행사를 위해 22일 오후 3시간 동안 팔달로 일부가 통제되기도 합니다. 제21회 전주 MBC 직장대항 축구대회가 어제부터 이틀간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주 비전대학교 등 2개 구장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육군 35사단과 원광의료원 등 도내 22개 기업과 관공서, 언론사가 참가해 1부와 2부로 나누어 경기를 진행합니다. 전주 MBC 직장대항 축구대회는 직장 내 화합과 축구 인구의 저변 확대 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남원시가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해 통합관제센터를 구축했습니다. 순창군이 지역 농특산물 지리적 표시 판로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 소식 김한광 기자입니다.
남원시가 각종 범죄와 사건 사고 관련 영상 정보 처리기를 24시간 통합 관리합니다. 내년에 운영 예정인 통합관제센터는 관제실과 재난종합상황실 등을 구축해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 보호, 어린이 안전 확보 등 사회 안전망 강화 효과가 기대됩니다.
통합관제센터가 구축되면 각종 사건 사고 예방은 물론 긴급 상황 시 신속한 대응체제 구축으로 시민 안전과 재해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군산시가 시청사 1층 로비에 장애인 바리스타들이 직접 참여해 중증 장애인들의 일터로 주목받고 있는 꿈앤 카페를 개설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순창군이 지역 농특산물인 두릅과 꾸지뽕의 상표권과 단체 표장을 확보했습니다. 지적재산권을 확보한 해당 품목은 브랜드 보호를 통한 인지도 상승으로 소득 증대 효과가 가능하게 됐으며 순창군은 앞으로 권리 보호 품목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식품 품질 보호에 따른 인지도 상승과 순창 특산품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게 됨으로써 농가 소득 증대에 이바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주 지역 특산품인 천마축제가 이틀간의 일정으로 내일 개막합니다. 안성면 일원에서 개막하는 축제에는 전국 생산량의 55%를 차지하는 천마의 홍보와 판로 확대를 위한 판매장 개설은 물론 천마 캐기와 시식 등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
천마 축제장에 오시면 천마를 20% 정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축제장에 오시면 즐길거리, 마실거리, 그리고 여러 가지 체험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역사 고도의 정체성 확립을 위한 백제 왕도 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그간 마한의 중심지로 알려져 온 익산을 백제 문화의 거점이자 왕도로 위상을 새롭게 정립하기 위한 구체적인 역사적 사례 제시와 활발한 토론이 이어져 관심을 끌었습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시민단체가 유해 화학물질을 배출하는 도내 기업들에 대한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 등은 어제 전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지난 2014년 전북 사업장에서 공기 중으로 배출된 발암물질 380여 톤 중 1급 발암물질이 7종 10여 톤에 이르고 이 중 가장 많은 양을 완주에 있는 미원상사가 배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유해물질 배출 사업장에 대한 정보 공개와 관리 감독을 촉구했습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동초제 판소리 보존회는 오늘 전주 소리문화관에서 흥부전을 재구성한 마당극 놀부는 풍각쟁이야가 오늘 무료로 공연됩니다. 강소성 회안시 예술단의 매력적인 강소 공연이 오늘 고창 문화의 전당 무대에 오릅니다. 극단 창작극회의 정기 공연이 오늘부터 30일까지 창작 소극장에서 열립니다. 소시민의 일상과 사랑을 그린 창작 뮤지컬 빨래가 오늘과 내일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선보입니다. 대한민국 독도음악회가 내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모악당에서 있습니다. 전주국제발효식품 엑스포가 오는 24일까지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전주 비빔밥 축제가 모레까지 한국전통문화전당 등 전주시 일원에서 열립니다. 시인 고은의 삶과 문학을 알리기 위한 고은 문학축제가 오늘부터 군산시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주 전통문화연수원은 오늘 인생에서 중요한 질문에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인문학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전북 패션 주얼리쇼가 내일 원광 보건대학교에서 열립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완주 21도, 전주 20도, 장수 18도 등 18에서 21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에서 1.5에서 3m로 일겠고 앞바다에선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